바르셀로나가 속해 있는 카탈루냐 지방은 유럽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 중 하나이며 스페인에서는 두 번째로 부유한 지역으로 각종 언론 및 매체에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통계낼 때 항상 언급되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도시를 빛내는 요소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건축물을 빼놓을 수가 없죠. 바르셀로나의 많은 건축물 중에서도 도시 곳곳에 숨어있는 눈에 띄는 아름다운 건축물, 이미 세계인의 관광명소가 된 가우디의 건축물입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바르셀로나 건축학교 교장은 가우디에게 졸업장을 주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졸업장을 천재에게 주는 것인지 아니면 광인에게 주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줄 것입니다. 안토니 가우디는 카탈루냐의 레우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건강이 좋지 않은 가우디는 리우돔스에 있는 별장에서 긴 시간을 보내며 지중해 연안의 바다, 하늘과 구름, 식물, 동물, 곤충 등 많은 시간 동안 자연을 관찰하며 자연의 비밀에 대해 명상하고 머릿속에 되새겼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자연은 창의적 발상에 있어서 최고의 스승이자 어머니였습니다. 이러한 자연에 대한 깊은 애정은 후에 자신의 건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독창성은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에서 비롯된다. 가우디는 열일곱 살 무렵 본격적으로 건축 공부를 위해 바르셀로나의 건축학교에 입학합니다. 건축학교에서 건축가가 되기 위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던 가우디는 학교 수업보다는 도서관에서 책을 보며 자신의 견문을 넓히는데 많은 시간을 쏟았고, 이에 따른 독창적인 생각은 많은 사람에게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천팔백칠십팔 년 학교 졸업 이후 독자적으로 바르셀로나를 중심으로 독창적인 건축의 발자취를 남기기 시작합니다. 그의 첫 건축물은 카사 비센스. 타일 공장을 운영하는 비센스의 의뢰로 지어진 이 건물은 오색의 타일이 장식적인 효과를 가미하고 동시에 가우디의 자연에 대한 건축 철학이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정원에는 종려나무 문양이 새겨진 분수대, 바닥은 녹색과 백색 꽃문양 타일, 대문에는 종려나무와 나뭇잎을 형상화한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슬람 문화의 건축 양식을 적용한 작품으로 타일과 기하학적인 반복 패턴을 이용하여 기독교적 요소와 이슬람적 요소를 결합시킨 무데하르 양식이 돋보이는 건축물입니다. 가우디는 신은 곡선을 만들었고 인간은 직선을 만들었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곡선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카사비센스는 초기 작품이라 그런지 직선적인 요소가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때문에 해당 건물을 짓고는 직선적인 느낌이 강해서 가우디는 불만이 많았다고 전해집니다. 가우디의 작품 카사비센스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지만 사유지로 내부 출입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바르셀로나시에서 일부를 매입하여 관광객들도 내부를 둘러볼 수 있도록 바뀌었고, 과거 이천십삼 년도 당시 비센스 집의 주인이 매각을 위해 제시한 금액은 무려 우리나라 돈으로 사백억 원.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 없네요. 두 번째는 구엘 저택으로 가우디의 주요 고객이자 후원자인 에우세비 구엘은 천팔백칠십팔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가우디의 작품을 처음 접하게 되는데, 이를 계기로 가우디에게 아낌없는 후원자이자 친구가 되었고, 구엘이 처음으로 가우디에게 의뢰한 작품이 바르셀로나의 구시가지에 위치한 구엘 저택입니다. 외부에서 보면 포물선 모양의 정문은 통상적인 주택의 정문보다 넓게 설계되었는데, 이는 말이 끄는 마차도 출입문을 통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서 그렇고, 정문의 그물형으로 설계된 정교한 철제 세공은 외부에서는 주택 안이 보이지 않고 내부에서는 거리가 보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두 개의 아치형 정문 사이 화려하게 제작된 카탈루냐의 문장은 장식적 효과의 정점을 찍는데, 문장은 카탈루냐를 상징하는 깃발, 투구, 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구는 네 가지 신학적 덕 중 하나인 용기를 뜻하고, 상단의 새는 카탈루냐 사회가 겪었던 경제적, 문화적 르네상스의 알레고리인 신화 속 동물 불사조입니다. 또한 옥상으로 올라가면 스무 개의 장식적인 굴뚝을 볼 수 있는데요. 스무 개의 굴뚝 모두 일률적이지 않고 독창적으로 그 개성을 뽐내고 있습니다. 굴뚝에 사용된 도기 파편의 장식적 작업은 트렌카디스 기법이라고 하며, 유리나 대리석, 세라믹을 깨뜨려 불규칙한 파편들로 장식적 효과를 결합한 기법입니다. 당시 가우디는 자연에 무분별하게 버려져 있던 깨진 유리나 사기 조각, 공병 등을 주워 이런 식으로 건축에 재활용했습니다. 물론 값비싼 유리를 직접 공수해 깨뜨려 작업하기도 했습니다. 구엘 저택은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이 발생하면서 몰수되었고, 현재는 카탈루냐 정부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엘의 후원을 시작으로 가우디의 전성기 작품들이 줄지어 등장합니다. 바르셀로나의 도시계획, 세르나 계획이 승인된 후 천팔백육십 년 그라시아 거리는 바르셀로나의 중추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에 따라 명망 있는 가문들은 여기에 터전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셉 바트요 또한 그중 한 명인데 그라시아 거리에 있는 자신의 건물을 철거할 생각이었으나 안토니 가우디의 설득 끝에 건물은 철거하지 않고 전면 복원하는 방식으로 거쳐 지금의 카사바트요가 탄생하였습니다. 카사바트요의 외벽은 가우디가 바다에서 영감을 받아 창조했다고 전해집니다. 석재, 유리, 세라믹을 주요 자재로 사용하여 굴곡진 표면을 생성했고 일출이 주는 빛이 카사바트요의 외벽에 닿음으로 인위적인 창조물인 건축물에 생명력을 불어넣어 원래의 자연의 하나인 것처럼 조화롭게 균형 있게 도심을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바다에서 영감을 받은 카사바트요의 지붕도 바다 생물을 연상하게 하는 비늘 형태의 지붕을 가지고 있으며 지붕의 끝에서 끝으로 색이 변경되는 그라데이션 장식적 표현은 생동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카사바트요를 본 살바도르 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토니 가우디는 고요한 날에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 카사바트요 건물에 대한 영감을 받았다. 이 건물은 물이 뻗어나가는 모양, 물이 잔잔한 모양, 반짝이는 물의 모습 및 바람에 의한 물줄기 모양 등 다양한 물의 형태를 나타내는 진정한 조각이다. 다음으로 카사바트요의 내부를 살펴보자면 카사바트요의 내부는 크게 일 층 현관, 메인홀, 빛의 파티오, 안뜰 정원, 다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메인홀은 모더니즘을 최대한 표현하고 있는 공간으로 카사바트요의 심장이며 당대 부르주아 계급의 생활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 중심 주 채광창을 이루는 공간인 빛의 파티오는 스페인어로 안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 공간은 천장의 주 채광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건물 각각 구역에 빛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목조로 제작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시간이 지난 지금도 아직 가동하고 있다고 하네요. 건물의 가장 독특한 공간 중에 하나이며 심미성과 기능성이 조화를 이루며 과거에는 건물의 세입자, 가내 세탁실, 보관 장소 등으로 사용되는 기능적인 공간이었습니다. 미니멀리즘한 디자인의 다락은 지중해적 영향을 보여주는 단순함과 흰색, 주위 가득하게 퍼지는 빛을 특징으로 하며 육십여 개에 이르는 아치형 천장은 동물의 흉곽을 연상시키는 공간으로 만듭니다. 안토니 가우디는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는 직접 설명한 적이 없고 결과적으로 상징, 환상적인 이미지, 실질적으로 해독이 불가능한 이야기가 가득한 건물을 건축했으며 보는 이로 하여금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까사밀라의 주인인 돈 페드로 밀라는 그라시아 마을이 바르셀로나시에 병합되기 전 현재 카사밀라 자리에 공동주택 건설을 계획했습니다. 카사바트요에 매료당한 밀라는 이 작업을 가우디에게 부탁했고 총 사 년에 걸친 기간 후 완성되었습니다. 외벽을 보면 어느 하나 직사각형인 공간이 없이 전체적으로 자연의 곡선을 보여주는 유기적인 형태를 띠고 있고 까사밀라는 산이라는 개념을 따라 만든 건물로 몬세라트 암벽을 모티브로 건물을 설계했습니다. 가우디는 당시 이 까사밀라를 설계하며 종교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반영하려고 했습니다. 그로 인해 본래 거대한 성모 마리아 조각상을 건물 가장 높은 곳에 위치시키고 싶어 했지만 당시 바르셀로나의 무정부주의적 교권 반대적인 움직임에서 비롯된 격앙된 반응으로 인하여 무산되었습니다. 건물이 완성되자 바르셀로나의 시민들은 까사밀라를 비행기 격납고에 비유하며 맹렬한 비난을 합니다. 또한 다락방이 시에서 허가받은 높이보다 높게 만들어져서 건축 비용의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벌금 통지서를 받았지만 후에 까사밀라의 예술적 가치를 인정하고 행정처분을 취소한 해프닝이 있습니다. 가우디는 까사밀라의 제조 과정에서 밀라 부부와의 법적 충돌, 시민들의 맹렬한 비난 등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쳐 있었는데 이를 계기로 가우디는 까사밀라를 끝으로 더 이상 부자들의 저택을 짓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이후에 까사밀라는 천구백육십이 년 바르셀로나 예술유산 목록에 올랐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르셀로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고 가우디의 대표적인 건축물 중 하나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입니다. 한국어로는 성가족이라는 뜻을 가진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천팔백육십 년대 베르다게르라는 인물로 의해 건축하게 되었는데 가톨릭 교회의 뜻을 카탈루냐 땅에 널리하기를 원했던 베르다게르는 본격적으로 교회 건설을 추진하였습니다. 최초 성당의 설계는 가우디가 전임한 것이 아니었고 가우디의 건축학교 교수였던 비아르가 맡았습니다. 비아르는 성당의 건축에 참여하면서 지하 성당을 짓는 과정에서 베르다게르와의 의견 충돌로 인하여 사임하고 가우디를 추천하여 가우디가 건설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가우디는 공사감독 자리를 맡게 되면서 기본 성당 구조보다 더 크게 확장 설계하였습니다. 탄생, 수난, 영광을 주제로 하는 세 개의 정면을 만들고 각 정면마다 네 개의 종탑을 더하여 총 열두 개의 종탑을 세웠으며 내부의 디자인 또한 독특한데 이 디자인의 모티브는 다중 현수선 모형에서 따왔습니다. 이 방법은 천장에 줄과 추를 매달아 모형을 거꾸로 만든 다음 중력의 힘으로 아래로 자연스럽게 늘어뜨리게 한 다음 아래에 원형 거울을 설치해 백팔십 도 반전시켜 원하는 건물의 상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이 모형을 통해 설계되었습니다. 가우디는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건축에 참여하다 천구백이십육 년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성당에서 미사를 마치고 돌아오던 길, 노면 전차에 치이는 큰 사고를 당하게 되는데 전차의 운전자는 가우디를 치고는 그를 지저분한 노숙자로 생각하여 뺑소니 하였고 현장에 있던 시민들이 그를 병원으로 데려가기 위해 택시를 불렀으나 가우디를 알아보지 못하고 노숙자로 생각해 세 번이나 승차 거부를 당했습니다.
결국에는 경찰의 도움을 받아 병원으로 호송되었지만 병원에서마저 두 곳이나 거부당해 빈민들이 치료받는 열악한 무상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병원에서도 노숙자로 생각하고 신분 파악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정신을 차린 가우디가 직접 자신의 신분을 밝히면서 친구들과 친척들이 달려와 어서 다른 병원으로 옮기려 했습니다. 그러자 가우디는 옷차림을 보고 판단하는 그들에게 이 거지 같은 가우디가 이런 곳에서 죽는다는 걸 보여주게 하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가난한 사람들 곁에 있다가 죽는 게 낫다 라고 말하며 그 병원에 그대로 남았고 후에 유월 십일 칠십삼 세의 나이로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안토니 가우디, 레우스 출신, 향년 칠십사 세. 모범적인 삶을 살아온 사람으로 위대한 예술가이며 경이로운 이 교회의 건축가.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일 바르셀로나에서 세상을 떠나다 이 위대한 인간의 부활을 기다리며 편히 잠들기를. 오늘은 세계적인 건축가로 사랑받고 있는 죽어서도 바르셀로나를 먹고 살리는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